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동영상 제작자 한경호입니다. 저는 미래산업에 관심이 많습니다. I am interested in the future industry. 미래, the future. 미래라는 단어는 아직 오지 않은 무엇인가에 대한 소망, 희망, 바램, 기대, 바람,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2019년 11월 7일 목요일 미래산업 주식을 주당 43,750원에 매수했습니다. 물론 그 당시에는 98% 감자 5대1 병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당 175원이었지만 현재가로 환산하면 주당 43,750원입니다. 오늘은 2023년 4월 1일 토요일이고요. 미래산업 주식 현재가는 매수가 대비 22,200원, 50.7% 하락한 21,550원입니다. 미래산업 주식을 처음 매수할 때 목표 기간은 2020년 11월 7일 토요일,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22,700원, 105.3% 높은 44,250원으로 설정을 했는데요. 보시는 것과 같이 실패를 했습니다. 실패, failure. 예. 소액 투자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존버 정신을 발휘하는 겁니다. 예. 목표가 44,250원은 그대로 두고 목표가 달성 시간을 2년 더 늦추어서 2022년 11월 7일 월요일로 수정을 했습니다. 2년의 시간이 흘렀는데 결과는 실패. 예. 존버 정신 버티자. 목표가 44,250원은 이번에도 그대로 두고 목표가 달성 시기는 3년을 더 늦추어서 2025년 11월 7일 금요일로 재수정을 했습니다. 잔고는 469주를 가지고 있습니다.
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 삶이 아니라면, 예, 하루를 벌었을 때 이틀 먹을 양식이 생겼다. 하루치는 오늘 먹는다 치고 내일 하루치는 어떻게 할 것인가? 어떻게 해야 될까? 예. 그냥 놔두면 썩어서 내일 못 먹을 수도 있을 테니까, 예, 잘 보존. 비용을 들여서 보존할 것인가 아니면 수익을 낼 것인가. 주식 투자는 네, 수익을 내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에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예. 매수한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팔겠다. 회사가 이익을 내면 이익 배당을 받겠다. 예. 그런 여러 가지 의미, 개념, 예, 그러한 것들이 있는 거죠. 즐거운 주말인데요. 모두 행복한 주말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Have a nice weekend.